털 airdrop 갈 거야? 아니네. 가는 줄. 야, 14명 남았다, 14명.
그럼 airdrop 먹어도 되겠는데?
야, 안쪽 자리 잡자. 여기 어때? 여기까지 가자. 존버하자. 어, 쏜다.
어디?
어, 쏜다.
빠지자, 빠지자.
총 쏴?
한 발 맞았어.
근데 후라이팬 맞은 거 같아, 왠지. <laughs>
차 한 대 맞은 것 같아.
어, 차 맞았는데 소리가 후라이팬 소리야.
카구팔.
아니면 요집도 괜찮은데.
있다.
어. 아, 어디야.
여기 나무, S 방향 나무.
아, 나무다. 나무, 나무.
짜줘야 돼.
일로 기어와.
뛰어가고 있어.
와, 잘 쏜다. 야, 존나 잘 쏘는데?
나 한 방에 세 대 맞고 날라갔잖아. 조수석에 있다.
이거 핵 아니야?
와! 야, 너무 잘 맞췄어.
야, 개 잘 쏘.
야, 이거 핵이야.
차 왔다, 근데.
야, 이거 핵이야, 100%.
완전 이거 핵인데? 이렇게 잘 맞춰? 얘네 팀 온 건가?
차건 없냐? 왼쪽에도 있고. 집 안에 들어가고. 수류탄 없어?
<clears throat>